여기는 송파도서관 다솜 갤러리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인사를 해주셔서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일본 대학 후배들과 심협회 회장님의 인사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교학상장, 수여산, 추사체이고요. 꽃은 계절이 바뀌면 다시 피지만 사람의 청년은 다시 오지 않네. 뉴욕에서도 선보인 웃음이고요. 일상화락, 한 쌍이 만났으니 즐겁고 화목하여라. 작년에 제주도에서 두 번이나 선보인 제주의 꽃바다. 동경 마스터즈에서 국제대상을 받은 작품입니다. 아현의 호를 받은 거고요. 근자열 원자래. 가까이 있는 이웃을 친절하게 하면 멀리 있는 이웃도 찾아오는다 하는 의미입니다. 감사합니다.